역사상 가장 대담했던 세기의 사기꾼 top five. 오 위 조지 파커. 브루클린 다리를 팔다. 뉴욕의 랜드마크 브루클린 다리를 자기가 주인인 척 관광객들에게 평생 팔아먹은 남자. 사 위 프랭크 에버그네일. 자기 자신을 팔다. 씨아이에이의 조종사, 의사, 변호사 행세, 영화 캐치 미 이프 유 캔의 실제 주인공. 삼 위 찰스 폰지. 신뢰를 팔다. 뒷사람 돈으로 앞사람 수익 주는 폰지. 사기의 창시자, 인간의 탐욕을 이용한 최악의 금융사기. 이 위 그레고르 맥그리거. 없는 나라를 팔다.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가짜 나라 포야이스를 만들어서 수백 명에게 땅과 직위를 팔아넘긴 남자. 일 위 빅토르 루스티그. 에펠탑을 두 번 팔다. 에펠탑을 철거한다고 속여 고철상에게 팔아넘기고 한 달 뒤 다른 사람에게 또 팔아먹은 전설의 사기꾼. 각 사기꾼들의 더 깊고 치밀한 수법이 궁금하다면 아래 전체 영상을 확인하세요.